딴따단따단딴따단따단딴 축하합니다.
딴딴딴딴
축하합니다. 랜선 선배 첫 영상 축하합니다. 빠밤빠밤빰 빰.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랜선 선배 첫 번째 영상의 주제는요.
두둥! 바로 친구 관계! 우! 저희가 청소년 분들께 설문조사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몇몇 사연들을 뽑아와 봤습니다.
마침 딱 사연이 도착한 것 같은데요. 서연 씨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네. 고등학생이신 랜선 후배님께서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틴끌고등학교에 다니는 한 랜선 후배입니다. 제가 친구 관계에 대한 고민이 있어서 랜선 선배들이 조언을 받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친한 친구들이 저를 포함해서 3명이 있는데요. 작년까지는 이 친구들이랑 같은 반이었어서 급식도 먹고 매점도 가고 방과 후에 같이 놀면서 즐거운 학교 생활을 보냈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3학년이 되면서 그 두 친구들은 같은 반이 되었고 저만 혼자 다른 반으로 배정이 되었어요. 일부러 저와 따로 다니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반이 다르다 보니까 둘이서 자꾸 다니게 되고 이러한 상황에 제가 자꾸 서운함을 느껴요. 급식실을 갈 때도 둘이 먼저 가서 밥을 먹고 있다거나 따로 약속을 잡을 때에도 둘이 먼저 약속을 잡고 저한테 나중에 물어보고 이런 경우가 늘어났어요. 이런 마음을 그 친구들한테 얘기하자니 특별한 일도 없었고 친구들이 오히려 부담스러워할 것 같아서 말도 못하고 요즘은 자꾸 혼자 있게 돼요. 그런데 이렇게 혼자 있다 보니까 더 외로워지는 것 같고 어떻게든 해결해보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랜선 선배들이 조언이 필요해요. 누구나 해봤을 고민인 것 같아요. 이런 경험 저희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가빈 씨는 혹시 있으세요?
네, 저도 당연히 있죠. 저는 중학생 때 약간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분명 친했던 친구들인데 마음이 멀어지는 것 같고 이것 때문에 혼자 많이 힘들어 했었어요. 저는 특목고를 준비하면서 원래 놀던 친구들이랑 조금 떨어지게 됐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니까 저 혼자 애매한 위치가 된 것 같더라고요. 원래 놀던 아이들과는 뭔가 어색하고 그렇다고 다른 친구들이랑 지내자니 다들 이미 똘똘 뭉쳐있고 뭔지 아시죠?
알죠, 알죠.
네, 그래서 한 학년 동안 계속 저 혼자 붕 뜬 것 같고 정말 나랑 친한 친구는 없는 것 같고 <laughs> 예, 당시에는 정말 속상하고 힘들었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다들 한 번쯤은 이랬을 것 같아요.
저도 중학교 때 혼자 다른 반이 됐던 적이 있거든요. 이게 같은 무리가 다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또 누구랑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고, 또 저는 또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노는 거 되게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그게 좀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저만 모르는 사건들이 계속 생기고 또 저는 공감을 못 하다 보니까 좀 말로는 못했는데 조금 혼자 끙끙 앓았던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힘들었겠다. 예, 그 감정 뭔지 너무 잘 알죠. 아마 랜선 후배님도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이런 힘들고 속상한 상황 속에서 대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인간관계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청소년기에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또 그쪽 소속되는 게 그런 게 안정감을 주는 부분도 있는데 너무 지나치다 보면 오히려 독이 되고 스트레스를 주는 게 많잖아요. 각자의 일상이 있고 그 일상의 일부를 서로 공유한다고 생각을 하고 나의 삶을 좀 더 스스로 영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런 거에 좀 더 집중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너무 친구 관계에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취미 같은 것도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이네요.
그쵸? 그러니까 무리에 소속돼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을 좀 버리고 이렇게 혼자 두루두루 어울리면서 조금 가볍게 생각해도 좋다 이렇게 생각해요. 가빈 씨는 어떠세요?
네, 사실 저도 서연 씨가 말한 거에 동의해요. 인간관계에 너무 얽매이지 않고 나 스스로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고 네, 이것보다도 좋은 방법이 있을까 싶긴 한데 다만 문제가 있다면 그게 정말 어렵다는 거죠.
맞아.
네, 저는 그러지 못했거든요. 결국 나한테 독이 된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생각하게 되고 집착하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어른이 돼도 그거 참 진짜 어려운 부분이에요.
네.
이게 알면서도 실천하기가 쉽지가 않고 또 그래도 그걸 인지하고 노력하는 그 자체가 어쨌든 관계를 위해서 이렇게 개선할 의지가 있다는 거니까 좋은 거 아닐까요?
네. 맞아요. 사실 저는 뭐랄까 특별히 관계 개선을 위해서 한 건 없었어요. 그냥 혼자 계속 생각하게 되고 혼자 속상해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느새 그냥 과거의 일이 되어 있더라고요. 시간이 지나고 나니 자연히 괜찮아지고요. 이게 지금 겪고 계신 일이 별것 아니다 이런 말은 아니에요. 다만 지나갈 일이라는 거죠. 네, 이걸 꼭 알고 계시고 마음을 보다 편히 가지셨으면 좋겠네요.
또 사연자분께서는 이런 마음을 친구한테 말해도 될지 이게 고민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말했을 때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있었을 수도 있는 오해를 풀 수도 있고 그리고 마음이 조금 더 편해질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이겠죠?
맞아요. 제 친구도 되게 소외감을 느끼는 거를 솔직하게 말하고 나서 오히려 더 깊은 관계가 됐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말하기 전까지 서로 모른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렇게 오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그거를 또 해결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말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였다면은 선뜻 말하기는 어려웠을 것 같긴 해요.
어떤 부분에서요?
왜냐하면 사실 이건 굉장히 사적인 감정이잖아요. 친구와의 관계에서 느끼고 있는 저만의 사사로운 감정인 건데 이게 일단 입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어디까지 퍼지게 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네, 소문이란 게 그렇잖아요. 그리고 특히 학교 같은 곳에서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고 그러다 보니 아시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이거는 뭐라고 말씀드리기 조심스러운 부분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너무 잘 아는 부분이죠, 또 그게. 또 친구한테 말해서 뭐 오해를 풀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친구 입장에서 되게 당황스러울 수가 있어요. 나는 똑같이 행동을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저 친구는 나한테 서운하다고 말을 해버리면은 이게 갑자기 무슨 상황이지? <laughs> 하면서 되게 오히려 당황하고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라면은 직접 이렇게 나 서운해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조금 돌려서 혹시 이걸 하면서 같이 우리 시간을 보내자 이런 식으로 좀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 사실 저희가 말씀드린 게 완전히 맞는 방법이야 이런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각자의 상황이 있고 성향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 많이 많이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저희의 의견은 그냥 참고로만 봐주시고 좋은 방법 있으면 댓글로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나눈 친구 관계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